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생! 오랜만에 오는 투갑수입니다. 야, 또 우리 선생님이 엠비엔 보이스킹, 예?
네.
보이스킹이라는 또 프로그램 나가셔서 대업적을 이루고 오셨습니다. 선생님, 일단 축하드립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결승전까지 가신 건가요?
네, 결승 탑 텐 된 거까지 들어갔습니다.
내가 봤을 때 빠꾸가 없으신 분이야. 나가면 일단 결승이야. 장난 아니야, 진짜로. 그, 갔다 오시고 느낀 점이나 뭐 이런 게 있으신가요? <laughs>
정말 좋은 추억. <laughs> 처음에 갔더니 김종서 있고 <laughs> 김종인.
아, 그러니까. 아, 그 라인업이 장난 아니었잖아요, 그거.
예, 진짜 유명 가수들이 바글바글하고 막 그냥 빨리 떨어지고 집에 올 줄 알았는데 어쩌다 보니까 결승까지 올라갔더라고요.
응. 야. 약간 은근히 지금 어필하시는 거죠.
예.
이제 내가 쟁쟁한 사람들을 꺾고 결승전까지 갔다 왔다.
제가 어필할 게 그밖에 없어요. <laughs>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제가 궁금한 거 첫 번째, 유튜브에 이런 얘기들이 많습니다. 약간 그 뭔가 피지컬 논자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노래는 피지컬 논자.
어, 네.
그래서 노래도 목 근육을 단련하는 거라고 얘기들 많이 하던데, 어, 목 근육을 단련하는 방법이 있다거나 아니면 단련하는 게 진짜 맞는 건지.
네. 네. 어, 일단은 그 피지컬론자들의 의견을 좀 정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노래는 피지컬이다라는 말을 오해해서 들으시면 안 되는 게 뭐, 목 근육이 튼튼하기만 하면 노래를 잘한다, 이 뜻 절대 아니거든요.
네. 어, 맞아.
그 뜻이 절대 아니고, 원래 피지컬이라는 건 뭐냐면 사실상 이제 연습의 한계치가 있긴 있는 거 맞거든요.
어, 맞아요.
예를 들면 이제 각각 가지고 있는 근육의 모양이나 힘, 탄성이 다 다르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성대만 갖고 노래하는 거 아니잖아요.
음. 네. 네.
이 성대도 중요한데 옆에 있는 얼굴 근육, 비강이 얼마나 크냐, 뒷 공간, 두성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열려 있느냐, 이쪽 길이 발달돼 있느냐, 아니면 밑에서 올라오는 그 길이 얼마나 잘 발달돼 있느냐, 그리고 호흡만 하더라도 우리가 폐로 하는 거 아니거든요.
음. 맞아요.
근육으로 하는 거거든요. 이 근육을 얼마나 넓히고 좁히는 이 힘이 세느냐, 그리고 이제 발성을 가져오기 위해서 복근부터 가슴 근육, 등 근육, 얼굴 근육, 목 근육, 뒤쪽 근육, 요 근육들이 얼마나 잘 받쳐져서 힘을 분산시킬 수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각각이 자기가 최고로 낼 수 있는 그 장점들과 단점들이 다 너무 다양하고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 연습을 했을 때 누구나 연습을 하면은 똑같은 연습을 했을 때 무조건 같은 결과가 나오는 게 아니고, 결국 그 피지컬 빨이라고 하는 거는 그 발달 정도에 따라서 결국 정해진 어떤 거는 있을 수밖에 없다는 한계점이 있어서 그걸 피지컬 빨이라고 하는 거고, 목 근육을 단련할 때는 보통 이제 이런 걸 많이 떠올리시더라고요.
네.
막 근육을 단련해야 되니까 무조건 많이 써가지고 많이 써가지고 이렇게 그거를 아예 튼튼하게 만드는.
어, 맞아요. 네.
근데 그런 걸 쓰는 곳이 있어요.
음.
이제 국악, 이제 소리 하시는 분들, 그분들의 이제 기본 마인드에는 그게 쫙 깔려 있거든요.
음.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성대에다가 어떻게 하냐면 계속 피를 토해서 득음한다고 했잖아요. 그게 뭐냐면 딴 게 아니고 진짜로 성대를 계속 쓰고 피나고 또 덮이고 피나고 덮이고 이 과정을 통해서 여기다가 성대 전반에다가 균일한 성대 결절을 쫙 발라버리는 거예요.
예. 맞아, 맞아. 아,
그러니까 결절이 무조건 나쁜 게 아니고 다른 데는 말랑말랑한데 한 군데만 톡 튀어나온 결절, 이건 노래하는데 정말 치명적이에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아니고 실제로 저희 보이스킹 멤버 중에서도 제가 추측컨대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라고 추측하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그 친구도 딱 보면 느낌이 성대 전체의 결절이 그냥 쫙 굳은살이 그대로 쫙 균일하게 발라져 있는 것 같은 느낌.
예. 음, 네.
그러면 깨끗하게 나는 것도 나고 소리 갈라지는 것도 나고, 근데 내구성이 차원이 다르거든요.
음, 음. 아, 맞아요, 맞아요.
이래 되는 케이스가 분명 있긴 해요. 이런 케이스를 보면 성대 근육을 단련하면 된다 이런 게 있긴 있는데, 오히려 이런 소수 케이스 말고 대부분은 너무 무리한 연습을 하게 되면 균일하게 결절이 발라지는 게 아니고 여기저기 울퉁불퉁한 모양으로 돼버려서 그럼 노래가 잡히지 않아요.
어, 절대 안 잡히죠.
<laughs> 네. 그래서 만약에 운동을 하는 이 정리를 하자면 성대 근육을 단련하고 싶다.
네,
그러면 자기의 내구성이 어느 정도인가를 체크를 해서 그 내구성이 망가지지 않을 정도 선 안에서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면서 내구성을 좀 더 키우는 쪽으로 발달을 시켜가야 되고요.
네. 어,
이건 성대 입장. 또 하나는 사실상 이제 저희 보이스킹 찍으면서도 이게 선배들이 하나같이 하는 말, 평생 운동이 진짜 많이 해야 된다.
네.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네.
그 운동을 많이 하셔야 돼요. 성대 운동을 <laughs> 많이 하시는 게 아니에요.
아, 근력 운동, 유산소 운동.
예, 노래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게 아니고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뭐 특별하게 뭐 희한하게 막 동작을 희한하게 하는 그런 동작 좋은 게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떠올릴 수 있는 거. 윗몸 일으키기, 레그 리프트, 그 다음에 스쿼트, 팔굽혀펴기. 요 네 개만 해도 충분해요.
네.
요것만 하루에 끊임없이 평생을 이어가도 노래의 힘 자체가 달라요.
어,
그리고 내구성 자체가 확실히 성대 내구성이 훨씬 잘 버텨요.
어,
예, 요렇게 접근하시는 게 좀 더 정확한 접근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운동을 해도 막 그런 사람이 있어요. 운동을 나는 운동한다라고 하는데 몸이 안, 별로 안 건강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어,
그 사람들을 자세히 관찰하면 어떻게 되냐면 운동할 때는 막 미친 듯이 해요.
네,
세 시간, 네 시간씩 막 땀 막 뻘뻘 흘려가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운동을 해요.
음, 네, 네,
안 할 땐 아예 안 해요.
음,
<laughs> 이러고 안 건강해지거든요. 운동이라는 거는 딱 규칙적인 습관 잡아놓고 또 그 규칙적이라는 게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감기가 걸리나 몸살이 걸리나 똑같이 운동하는 게 아니고 다 계획적으로 뭔가 컨디션이 안 좋으면 오늘은 요만큼만 해야지라고 끊을 수 있는 거.
예. 아,
컨디션이 좋, 좋아도 다음 날을 생각해서 아, 요 정도로 했으면 충분하다. 여기서 그만할 줄 아는 절제.
음,
요걸 통해서 하면서 몸이 아파도 아예 안 하기보다는 오늘은 그러면 요만큼만 딱 하고 그만하자라고 하는 선택과 집중, 이, 이런 거를 이제 잘하는 거를 운동을 잘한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어. 야.
성대 건강을 지키는 성대를 단련하는 것도 이거랑 마찬가지예요.
음.
내가 노래 컨디션 잘 나오면 얼마나 신나요? 그럼 막 평소에 안 해보던 노래하고, 그 다음에 막 고음도 질러보고, 막 평소에 하고 보면 세 시간, 네 시간씩 연습하고 다음날 되면 목 쉬고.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맞아.
요거는 성대 단련이라고 하지 않고 굳이 단어로 표현하면 성대 혹사라고 합니다.
아, 그렇지.
예, 성대 혹사는 별로 좋을 게 없어요.
음.
다음날 소리가 안 나니까.
예.
결국에 이제 어차피 이걸 들으시는 분들은 이제 노래를 계속 하고 싶은 분들이니까 그러면 현명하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죠.
언제든지 내일 당장에 내가 내 노래 부를 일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걸 전제하에 딱 내가 할 수 있는 적정만큼의 노래 연습을 계속해서 하면서 무리하지 않고 너무 오버하지 않고 적정선을 지키면서 끊기지 않게.
어.
그러면 근육이니까 당연히 단련됩니다. 네.
와. <clears throat>
네.
노래하는데 도움이 되는 근육이다 라고 생각하면 저는 뭐 약간 내 성, 배 내부 근육?
네. 네.
약간 등허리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그런 데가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뭐 일부러 단련할 필요는 없고, 근데 노래하는데 만약에 여기를 단련하면 그래도 노래가 좀 도움이 될 것이다 하는 부위가 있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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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부위